뭐야, 또 한국인이야? 정말 한국인들 완전 미쳐있는데? 대한민국 대표팀의 올림픽 메달 소식이 끊이지 않고 들려오는 요즘인데요. 대표팀의 메달 소식만큼이나 더 뜨거운 뉴스가 있습니다. 바로 대표팀의 외모와 매너로 해외 네티즌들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고 하네요. 뛰어난 성적만큼이나 세계인의 관심을 몰리게 만든 대한민국 대표팀을 외신들도 흥미롭게 바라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대한민국 선수들에 대해서 프랑스의 스포츠 칼럼니스트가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우리나라 대표팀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궁금해지는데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에서 살고 있는 스포츠 칼럼니스트 소피아 듀랑입니다. 얼마 전 제 동료 클레망스가 얼마 전 파리올림픽에 대한 메일을 보냈었는데 한국 독자들의 반응이 꽤 뜨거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저도 파리올림픽의 현장 상황을 전해드리고 싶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됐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프랑스 출신 사람으로서 이번 올림픽에 대해 쓰는 게 그리 즐겁지만은 않아요. 제 고향, 제가 사랑하는 파리에서 열리는 올림픽인데 왜 이렇게 부끄러운 일들만 일어나는 걸까요? 이런 상황에서도 경기장에서는 멋진 경기들이 펼쳐지고 있어 그나마 위안이 되는데요. 제가 최근에 가장 인상 깊게 본 경기는 바로 대한민국 펜싱팀의 놀라운 활약상입니다. 올림픽 삼 연패를 달성한 대한민국 남자 펜싱 단체팀은 정말 아직도 경기가 생생합니다. 준결승에서 프랑스랑 붙었잖아요. 그때 사실 좀 부끄럽지만 경기장 안에 꽉 찬 구천 명의 홈팬들이 일방적인 응원뿐만 아니라 야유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매너 없게 구는지 얼굴이 화끈거려서 혼났어요. 응원 소리야 당연히 프랑스 관중이 많으니 프랑스를 응원하는 소리가 클 수밖에 없지만 야유는 좀 아니잖아요. 그런데 대한민국 대표팀이 야유 소리에도 전혀 기가 죽지 않고 기세있게 밀어붙이는데 저는 초반만 보고 아, 프랑스 오늘 지겠다, 오늘은 한국이 금메달이겠다 했어요. 게다가 팀플레이도 환상적이었죠. 한 명이 좀 힘들어하면 다른 한 명이 잘 받쳐줘서 서로가 서로에게 부담을 주지 않았어요. 특히 결승전에서 도경동 선수의 활약이 정말 판타스틱했습니다. 추격당해서 위태로운 상황에 급하게 투입된 건데 올림픽 결승이라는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다니 외국 선수지만 혀를 내두르게 되더라고요. 자신에게 주어진 딱 그 한순간에 내가 가진 실력을 모두 보여줄 수 있는 엄청난 정신력. 맞아요. 제가 바로 이런 점들 때문에 한국 선수들을 좋아합니다. 물론 앞서 뛴 경기가 없었으니 체력도 다른 선수들에 비해 괜찮았겠지만 경험 부족, 엄청난 긴장감을 이겨낸 탄탄한 실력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등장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흐름을 완전 바꿔버리는 것에도 놀랐는데 런던 올림픽을 보고 펜싱 선수의 꿈을 키운 런던 키즈라는 점에서 더 놀랐습니다. 앞으로 미래가 더욱 기대되네요. 그리고 프랑스 사람들의 매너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고요. 관중이나 선수나 할 말이 없어요. 물론 펜싱 자체가 심판에게 어필을 하는 것이 어느 정도 필요하긴 해요. 그것도 경기의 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홈 어드밴티지라는 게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심판에게 항의를 엄청 하고 또 관중들은 우우거리면서 야유를 하는 데에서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홈 관중의 텃세라고 하기에는 너무 심했죠. 프랑스 기자로서 정말 민망했어요. 우리나라 관중들이 이렇게 비매너를 보일 줄은 몰랐거든요. 평창올림픽 때 자국팀이 지고 있어도 정말 정정당당하게 이기는 팀들에게는 한국 사람들이 정말 따뜻한 환호와 박수를 아끼지 않았는데 프랑스 사람들이 이렇게 몰상시켰나 싶었죠. 그런데 놀라운 건 한국 선수들의 반응이었어요. 그들은 야유 소리에 전혀 동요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집중하는 것 같았죠. 솔직히 실력도 매너도 한국 압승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결국 실력으로 보여줬죠. 물론 처음부터 알아보긴 했어요. 개인전에서도 경기 중 상대 선수가 넘어졌을 때 오상욱 선수가 손을 내밀어 일으켜 세워주는 장면 유명하잖아요. 관중들이 지켜보다가 다들 홀린 듯이 박수를 치게 만든 그 상황이요. 또 상대 선수가 경기 시작 신호를 못 들었을 때 오상욱 선수가 기다렸다가 신호를 알려주는 모습 역시도 유럽권에선 찾아보기 힘든 페어플레이 정신이라 정말 감동받았죠. 정말 신사예요. 그래서 그런가 저는 프랑스 사람으로서 우리 팀의 패배가 아쉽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만 실력과 매너를 모두 갖춘 한국팀의 승리를 진심으로 축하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기술만 뛰어난 게 아니라 진정한 스포츠맨십을 보여줬거든요. 그리고 프랑스가 동메달을 땄으니 그것도 꽤 괜찮은 결과고요. 하지만 여기서 또 하나의 민망한 일이 있었어요. 시상식 때였죠. 원래 올림픽 시상식에는 휴대전화 같은 개인 소지품 반입이 금지거든요. 그래서 기념 촬영이 어려웠죠. 그런데 이번은 올림픽 공식 후원사인 삼성이 제공하는 갤럭시 플립으로 빅토리 셀피를 찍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수상자들 대부분 갤럭시를 들고 기념사진을 남겼는데 프랑스 선수들이 자기 아이폰을 꺼내 사진을 찍기 시작한 거예요. 정말 민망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왜 이럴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규칙을 무시하는 이런 행동들이 우리나라의 이미지를 실추시키는 것 같아 안타까웠죠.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프랑스가 욕을 먹을 때 유럽의 중국이라고 불리곤 하는데 더 이상 그에 대해서 할 말이 없다 싶었습니다. 프랑스 사람으로서 우리나라 선수들과 관중들의 행동에 대해 비판적일 수밖에 없어 마음이 아팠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번 경험을 통해 우리가 배울 점도 많다는 걸 깨달았는데요. 이천삼십 년 동계올림픽이 있는 만큼 프랑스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처럼 실력과 매너를 겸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물론 이것 말고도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많지만요. 경기 외적으로 가장 민망한 건 단연 도난 사고예요. 선수촌 안팎에서 도난 사건이 끊이질 않고 있거든요. 일본 럭비 선수들, 호주 하키 코치, 아르헨티나 축구 스타 티아고 알마다의 고가 시계와 반지까지 이건 공식적으로 알려진 것들 뿐이에요. 실제론 더 많은 사건이 있었다고 만나는 선수들마다 불평을 토로하더라고요. 선수촌 내부에서 도난 사건이 일어난 것을 보면 제대로 치안이 유지가 되지 않는 건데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무슨 생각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죠. 게다가 관광객들 역시도 소매치기 피해로 문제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파리가 원래 소매치기가 좀 있긴 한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죠. 올림픽 때문에 전 세계의 도둑들이 우리 도시로 몰려든 것 같아요. 다 몰아낸다며 강제 이주를 하고 나름대로 노력은 한 것 같은데 유럽의 집시들이 다 파리로 몰려온 것 같습니다. 겁도 없이 길가에 세워둔 차 유리를 부수고 물건을 훔치는 일까지 있어 관광객들이 일정을 일찍 접고 가버리는 일도 잦다고 하는데 파리를 찾은 관광객들이 얼마나 실망했을지 생각하면 정말 속상하네요. 선수촌 문제는 또 어떻고요? 제가 선수들을 만나 직접 이야기를 들어보니 파리올림픽 선수촌 상황이 예상보다 훨씬 심각하네요. 들은 이야기들이 하나같이 충격적입니다. 미국의 육상 선수와 이야기를 나눴는데 너무너무 화가 나서 이런 걸 어디든 좋으니 최대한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선수 말에 따르면 파리에 온 뒤 매일 아침 허리 통증으로 고생했대요. 결국 본인 돈으로 매트리스 토퍼를 구매했는데 이렇게 토퍼를 사온 걸 본 다른 선수들이 지금 너도 나도 토퍼를 산다고 근처 마트로 향했다고 합니다. 경기에 집중하지 못하고 마트에 전화를 걸어서 매트리스 토퍼 재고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 선수촌에서 벌어지고 있단 것이 정말 믿기지 않아요. 식사 문제는 더 심각해요. 어떤 수영 선수는 장을 봐와서 직접 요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식사가 부실해서 배고픔을 참을 수 없다며 동료 선수들과 같이 샌드위치를 만들어 끼니를 때웠다며 웃더군요. 올림픽에 왔다기보다 캠핑 온 것 같아요라고 농담을 건네는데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표정 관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잘난 환경보호, 아 물론 환경보호는 중요합니다. 그런데 자기들은 브이아이피 만찬에 푸아그라를 올려놓고 환경보호니 자연을 아낀다니 하는 건 너무 위선적이잖아요. 그리고 커튼도 하나 안 매달아줘서 건너편 숙소에서 안이 훤히 보이게 해놓고 햇빛 차단이 안 되게 해놓은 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처사입니다. 그깟 커튼 하나 단다고 환경이 파괴되는 건 아닐 텐데요. 그리고 이 모든 일들에 대해 정부가 제대로 못해 욕먹을 건 알았지만 생각보다 훨씬 똥볼을 차고 있어 스포츠 칼럼니스트로서 이번 올림픽을 취재하는 게 정말 힘들어요. 선수들을 만날 때마다 프랑스인인 것이 꼭 죄인이 된 느낌이죠. 그래서 사실 다른 재미있는 에피소드 취재를 위해 선수들을 만나는 것보단 경기에 좀 집중해서 일을 하려고 해요. 지금 제가 준비하는 건 한국 양궁의 놀라운 성과와 그 비결입니다. 넘을 수 없는 벽이라 불리는 한국 양궁으로 타이틀을 잡아서 가보려고 하거든요. 여자부 단체전에서부터 한국팀이 십이 연패를 달성한 것도 놀라웠지만 남자 단체전 역시 단 한 번의 긴장과 초조함 없이 쭉쭉 올라와서 정말 놀라웠어요. 우리도 한국 감독님이 있으니 언젠간 그런 영광을 누려볼 수 있을까요? 이 년 반 전에 프랑스 양궁팀 감독으로 한국인 오선택 감독님이 부임한 이후 기량이 엄청나게 급상승했거든요. 이천십육 년 이후 양궁에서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없었는데 오 감독님이 오신 이후 멘탈 트레이닝과 근력 운동법을 완전 새롭게 가져갔다고 하더라고요.
유럽식이 아닌 완전 한국식으로 가다 보니 처음엔 반발도 좀 있던 것 같은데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은메달을 획득하다니 감동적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우리도 언젠간 한국처럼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욕심도 좀 나고요. 물론 십 점을 여섯 발 쏴버리는 침착함과 내공은 역시 따라잡기 힘들긴 하겠지만요. 이번 한국 양궁 대표팀 성적에 대해 워싱턴 포스트, 로이터 통신 등 해외 언론들도 한국 양궁을 극찬하더라고요. 훈련만으로는 닿을 수 없는 다른 차원의 스포츠, 결국 한국이 승리하는 종목 등의 표현을 쓰면서 말이죠. 기자로서 이런 찬사를 보면 정말 부러웠습니다. 저런 압도적인 종목을 가지고 있다니. 그래서 한국 양궁의 비결이 뭔지 취재를 해본 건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현대자동차의 사십 년 장기 후원이었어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단일 종목에 대한 최장기 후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정몽구, 정의선 회장 부자의 꾸준한 관심과 지원뿐만이 아니라 놀라운 건 이 후원이 단순히 돈을 대는 게 아니더라고요. 현대차의 기술력을 양궁에 접목시켰다고 해요. 심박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훈련 시스템, 슈팅 로봇, 비전 기반 심박수 측정 장치 등 마치 에스에프 영화에 나올 법한 첨단 기술들이 동원됐던데요. 심지어 이번 파리올림픽을 위해 앵발리드 경기장과 똑같은 시설을 한국 진천 선수촌에 만들었고 파리 현지에도 전용 연습장을 마련하고 한식 셰프까지 동행해서 선수들의 컨디션 관리에 만전을 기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부정적인 요소를 단 하나도 남기지 않겠다는 의지가 엿보였습니다. 그리고 한국 양궁의 또 다른 비결은 시스템에 있더라고요. 평등한 기회와 공정한 경쟁이라는 두 가지 원칙을 철저히 지킨다고 해요. 그래서 도쿄올림픽 금메달리스트들이 이번에는 한 명도 출전하지 못했대요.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는데 알고 보니 그게 한국 양궁의 핵심 원칙이더라고요. 프랑스도 한국 감독님과 함께하며 이런 시스템을 배워오면 좋을 텐데요. 욕심이 좀 많은가요? 물론 중요한 건 헤드에 반드시 한국인이 있어야 한다는 거지만요. 멀리 갈 것 없이 프랑스팀, 그리고 이번 인도의 사례만 봐도 지도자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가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재확인했습니다. 감독을 갑자기 교체한 인도가 처참한 성적을 거둔 걸 보면 한국 양궁의 노하우뿐만 아니라 지도자의 방향성과 선수들을 이끄는 카리스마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죠. 시스템과 한국 감독님 중 하나만 택하라면 한국 감독님이지만 프랑스도 좀 더 투자를 해서 시스템도 갖춰봤으면 좋겠습니다. 취재를 하면서 한국 양궁이 넘을 수 없는 벽으로 평가받는 이유를 완벽히 이해했어요. 첨단 기술, 체계적인 시스템, 그리고 선수들의 놀라운 정신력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 거죠. 저는 깊은 감동과 동시에 작은 부러움도 느꼈어요. 우리 프랑스도 이런 시스템과 지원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이 한국인들과 만나서 정말 꽃을 활짝 피운 것 같긴 합니다. 한국의 이런 저력이 양궁에만 국한된 건 아니잖아요. 사실 한국의 저력은 스포츠도 스포츠지만 세계 문화 전반에 끼친 영향력에서 더 체감이 쉽게 되죠. 파리 시내 중심가의 코리아하우스를 친구들과 함께 갔었는데요. 전 세계인이 한국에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
들어가서 가장 먼저 눈길을 끈 건 케이팝 공연이었는데요. 한국인은 한 명도 없는 프랑스인으로 구성된 댄스팀의 공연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어깨를 들썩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앞에 몰려든 프랑스 십 대들은 노래를 따라 부르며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케이팝의 힘이죠. K푸드 코너는 말할 것도 없고요. 떡볶이, 만두 등 한국의 길거리 음식들이 파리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어요. 심지어 선수촌 음식에 불만을 가진 각국 선수들까지 코리아하우스를 찾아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우리 프랑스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살짝 흔들리기도 했어요. 하지만 뭐 제대로 못한 건 욕을 먹어야죠. 여기서 특히 인상 깊었던 건 비티에스 팬클럽의 활동이에요. 그들이 프랑스 청소년들을 위해 사회공헌 활동을 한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케이팝이 단순한 음악을 넘어 긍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걸 실감했죠. 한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기자분 이야기를 들어보니 날씨가 좋지 않은 날에도 코리아하우스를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해요. 코리아하우스는 단순히 올림픽 기간 동안의 이벤트 공간이 아니라 이곳은 파리의 중심에서 한국 문화의 힘을 전 세계에 알리는 전진기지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문화올림픽이라는 말이 이럴 때 쓰는 걸까요? 스포츠 경기에서 메달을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문화의 힘으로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 또한 올림픽의 중요한 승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아무래도 한국 문화, 한국인들은 뭔가 설명하기 힘든 독특한 매력을 지닌 것 같아요. 요새 아주 핫한 공기권총 은메달리스트 김혜지 선수를 생각해보면 한국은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뭔가가 있는 것 같거든요. 올림픽 메달리스트라는 실력도 실력이지만 그 카리스마와 매력적인 성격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김혜지 선수가 지난 오월 아제르바이잔 바쿠에서 열린 국제사격연맹 월드컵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웠던데요. 그 영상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모자를 거꾸로 쓴 채 마지막 발을 쏘고 담담하게 권총잠금 장치를 확인하는 모습이 너무나 멋졌거든요. 특히 사십이 점을 쏘아서 세계 신기록을 세운 순간에도 작은 미소 없이 냉정함을 유지하는 그녀의 카리스마에 전 세계 팬들이 빠져버렸더군요. 저도 그 영상을 보면서 왠지 모를 설렘을 느꼈어요. 그런데 더 재미있는 건 김혜지 선수의 반전 매력이에요. 차갑고 강인해 보이는 모습 뒤에 귀여운 코끼리 인형을 달고 다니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이런 반전 매력에 많은 사람들이 푹 빠졌나 봐요. 심지어 세계적인 기업인 일론 머스크도 김혜지 선수에게 관심을 보이며 머스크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액션 영화에 사격세계 챔피언이 나온다면 멋질 것 같다며 김혜지를 액션 영화에 캐스팅해야 한다고 난리도 아니던데 연기는 필요 없다나요? 농담치고는 꽤나 진심인 그의 이야기에 한참을 웃었습니다. 한국 선수의 매력이 이렇게 세계적 인사에 관심을 받다니 저는 이게 바로 한국인의 힘 같습니다.
문화도 사람도 뭔가 숨길 수 없는 매력을 가져서 국적을 불문하고 누구나 눈이 가게 만드는 거예요. 이건 타고난 매력 없이는 불가능할 것 같거든요. 이런 모습들을 종합해보면 한국의 미래는 정말 밝아 보여요. 스포츠 분야에서의 성공은 물론이고 문화적인 영향력도 점점 커질 것 같거든요. 실제로 많은 프랑스 친구들이 이번 올림픽을 계기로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하더라고요. 앞으로 한국이 국제무대에서 어떤 역할을 해나갈지 정말 기대돼요. 스포츠, 문화와 예술 분야를 비롯해 앞으로 어디까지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지 솔직히 가늠이 안 되네요. 이번 올림픽을 지켜보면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됐어요. 단순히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아니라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나라. 그게 바로 제가 본 한국의 모습이에요. 한국이 다음 올림픽에서는 어떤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까요? 어쩌면 그때는 제가 한국 응원단의 일원이 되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천삼십 년 동계올림픽은 프랑스가 좀 제정신으로 준비하길 바라며 이만 줄이겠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떠오르는 대로 이야기를 전해봤는데 재미있으셨나 모르겠네요. 한국이 워낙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어 앞으로 또 이야기를 전달드릴 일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이어서 또 하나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소식을 전달받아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과 참여를 요청하고자 이렇게 소개해봅니다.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한국을 위해 위대한 노고를 펼친 또 다른 영웅들의 근황이 매우 충격적이란 것인데요. 집안 곳곳 무너져 내린 천장, 벽이 갈라진 것은 물론 들이치는 비에 빗물까지 새어 온 곳이 썩어가고 있는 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 구십삼 세 한국전 참전 용사가 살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심지어 일을 하지 않고서는 생계유지가 힘들어 매일 아픈 몸을 이끌고 청소일까지 하고 있다 전해지는데요. 한국전 당시 치열한 공방전을 전개한 수도고지 전투에 참전했던 그는 조국을 위해 전쟁에서 목숨 바쳐 싸웠지만 수십 년을 가난과 전쟁해야 했습니다. 또한 거동이 불편한 아내를 위해 가장으로서 지금도 무더위 속 일을 하고 있지만 맘 편히 누울 곳 없이 힘든 삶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의 평생의 꿈은 아내와 따뜻한 집에서 그저 평범하게 사는 것이었다 전해집니다. 그런데 얼마 전 그의 소원을 들어주겠다는 한국인들이 나타난 것인데요. 이 한국인들은 참전 용사가 가장 원했던 평범한 삶을 위해 주거 개선 지원을 결정하였으며 갈라진 벽수리부터 시급히 진행할 예정임을 전했습니다. 실제 이들은 전국 곳곳 열악한 환경에 사는 참전 용사들을 위해 화장실 개선, 가전제품 지원 등을 하며 그들의 간절한 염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 인프레쉬, 이들은 일만 킬로 떨어진 에티오피아, 그리고 태국, 필리핀 참전 용사까지 직접 찾아가 지원을 하고 있으며 그들의 후손 장학금까지 지원하는 등 삼백육십오 일이 국경일인 듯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 열여섯 개국 의료지원 시작. 에티오피아를 울린 기적의 한국인들. 필리핀 참전용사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려고 나선 한국인들. 국가를 대신해 나선 기업의 행보에 외신들도 나섰고 해외 네티즌들 또한 한국에 이런 기업이 있다는 것이 부럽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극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 기적을 만들어가는 기업 인프레쉬. 현재 이곳은 참전 용사들의 희생, 헌신을 잊지 않겠다는 다짐 아래 수익금 일부가 후원되는 티셔츠, 볼캡을 출시했습니다. 아름다운 태극기와 기억해야 할 것들 이란 문구를 담아 일상 속 모두가 기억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을 전하고 있고, 이 모든 건 기업명이 아닌 구매자들의 성함으로 참전 용사에게 전달된다고 합니다. 상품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총을 들어야 했던 청춘들은 이제 모두 백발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동참이 참전 용사분들께 큰 힘이 될 거라 믿습니다. 이제 이분들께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한국을 위해 자신의 젊음을 희생하신 분들께 세계를 이끌어가는 나라가 된 한국이 고마움을 잊지 않고 표현할 수 있는 기회인 이번 협업을 맞이하여 보다 많은 분들께서 동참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감동저장소 채널을 통해 참전 용사분들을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